인생 그림책 그 소개하다 보니까 도서관을 좀 자주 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른 책보다는 그림책 위주로 이렇게 전에는 슬렁슬렁 봤다면 지금은 샅샅이 훑어보고 <laughs> 이거를 어떤 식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까 항상 고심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밴드에 올리면서 항상 어, 좀 염려가 돼요. 이걸 또 어떻게 받아들이실까.
이렇게 조금.
저보다 나은 그 본보기가 되는, 그러니까 멘토를 되게 원해요. 그렇게 해서 모방을 해서 제 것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조금 나아가는 그런 방법을 택하는데, 어, 시간 관계상 그렇고 제가 또 막 여럿이 이렇게 이야기 나눈 걸 그닥 좀 부담스러워 하다 보니까, 아, 방법을 찾아낸 게 필사예요. 좋은 시, 좋은 글 <laughs> 해서 그게 제가 보니까 이천십구 년도부터 계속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. 횟수를 오래됐어요. <laughs> 그렇게 하고 밑에 이제 제 감정이나 글에 대한 댓글이나 그날 뭐, 어? 뭐 하고 싶은 이야기를 살짝살짝 이렇게 댓글을 썼거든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숙제이지만 되게 발전적이더라고요. 좋은 글귀가 그날 하루를 되게 좌우하면서 힘을 얻고, 어, 음, 그렇게 하면서 참 도움이 돼서 지금껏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저는 예전부터 일기 쓰는 거 굉장히 좋아해서 쓰고 있어요. 지금 물론 이제 매일은 못 쓰고 있어요. 이제 특별한 일이나 기록하고 싶은 거, 기억하고 싶은 건 꾸준히 지금 쓰고 있어요. 그게 이제, 아, 여러 형태로 쓰고 있는데요. 그 처음에는 블로그에다 썼어요. 아이들 성장할 때부터. 그렇게 하다가 카카오스토리가 이렇게 되면서 이제 카카오스토리에다 하다가, 음, 그리고 이제 노트에도 특별히 또 쓰고 싶은 날은 그렇게 또 쓰고요. 지금 다시 또 블로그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신체 건강 위해서 이제, 이제 오십이 넘으니까 정말 아파요. 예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것도 이제 오래 됐는데 몇 년을 했어요. 제가 이제 백팔 배? 종교하고는 상관없이 그게 딱 십 분, 아니, 그게 백팔 배를 하면 그 절체조라고 하죠. 그렇게 하면서 그게 딱 이십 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새벽마다 했었어요. 그러면은 이게 좋은 게 그 백팔 배를 하면서 무아지경이 되더라고요. 그 하루 일정을 뭘 할 건지 머릿속에 들어오고 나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걸 안 하면 하루가 되게 꼬이는 듯한 그 루틴이 깨지면 아, 뭔가 그 징크스처럼 하루 일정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꾸준히 해, 하다가 이제 조금 무릎도 아프고 그러길래 이제 스트레칭이 좋다고 해서 지금은 국민체조로 해요. 국민체조를 그거 한 세트 하는데 오 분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세 세트를 해요. 십오 분. 그러면 정말 땀나요. <laughs> 그래서 그거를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, 어떤 모임이나 이렇게 친구들, 좋은 분들 만나면, 어, 적극 권장합니다. 뭐 운동을 같이 간다던가 그러면 거기서 그냥 이 유튜브로 국민체조 하면 그 시그널이 전 너무 좋더라고요. 또 추억에 그런, 어, 우리 학교 다닐 때는 다, 어, 공감도 하고 그래서 같이 많이 하고 있는 추세예요. 저 이렇게 제가 좋은 분들한테 권했더니 꾸준히 많이 하시더라고요. 음, 그리고 저는 그 또 다른 걸로는 걷주 있잖아요. <laughs> 걷주를 하루 만 보씩 꼭 걷고 있어요.
너를 위해 마지막 노래
그러면 일주일에 그 칠만 보를 달성하면 칠백오십 원도 주더라고요.
불러야 할 때가 이젠 찾아온 것만 같아.
그러면은 그게 사 주, 사 주 하면은 삼천 원이 돼요. 그러면 편의점 가서 시원한 음료를 마실 수 있는데 <laughs> 이 친구들이랑 같이 그걸 하기 위해서 뭐, 어, 차로 갈 거리도 막 걷게 되는 거예요.
간직하던 너의 선물을 모두 다 태워서 끝없이 흐느끼며
그걸 채우기 위해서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확인을 해요. 그 포인트 이렇게, 어, 성공한 걸 싹 올리는 거예요.
여태까지 모두 충분하니까 어느새 이별에도 어른인 걸.
카톡에다가. 음, 그래서, 어, 한 번도 안 놓치고 그거를 다 만보, 그래서 칠만 보 달성 다 하고 있습니다. 일주일. 음. 어, 우선 저는 그런 식으로 조금 <laughs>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
가끔씩은 가슴 찢어지겠지.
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, 알려주시면 더 좋은 게 있으면 저도 함께 하고 싶습니다.
어차피 모든 결국 있어 행복해야.
알려주세요. 알고 싶어요. <laughs>